2차 발효가 되고 있는 그 과정을 좀 잠시 보고 있는 겁니다. 2차 발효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1차 발효는 물을 받아 놓고요. 그게 1차 발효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2차 발효는 그 물을 받아놓은 곳에다가 다시 마른 곡물을 넣는 걸 2차 발효라고 하는데 그 지금 현장입니다. 그래서 이 물이 발효가 되면 곡물을 넣어서 이 물이 발효가 되고 있는 그 물을 쓰는데 그 물 자체가 유산균이죠. 옛날에 그 쌀뜨물을 발효시켰다는 얘기 말씀 들었을 거예요. 그겁니다. 그래서 그 물을 우리 마른 그 곡물, 가루지요. 쌀겨, 뭐 여러 가지 등등 많습니다. 뭐 밀가루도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농사 부산물 중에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저희는 쌀겨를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요. 쌀겨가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이런 가축 먹이로다가 굉장히 용이하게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2차 발효는 무언가? 2차 발효는 1차 발효 맹물을 받아놓은, 생수를 받아놓은 곳에 마른 곡물을 넣어서 날짜가 지남으로 인해서 발효가 된다. 그 과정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 다음에 3차 발효는 이 물을 이용을 해서 2차 발효된 이 마른 곡물을 넣었던 이 물을 마른 쌀겨하고 섞으면 그게 3차 발효가 일어나는 거죠. 그러니까 오늘은 2차 발효까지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2차 발효는 1차 발효 물에 마른 곡물을 넣는 게 2차 발효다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장집입니다.